뭐야, 임마 설마 그 암살 미션 안 깨고 탈출할라나? 야, 그러면 안 될 텐데.
그럴 수 있지 이거.
저기가 메인 미션이라고 저거 무조건 족치고 가야 될 텐데.
아니면 단순히 심뉴비라서 어디로 가야 되는지 몰라서 대충 걸 수 있어 그냥.
음, 그냥 기- 길 돌다가.
오? 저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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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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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리.
어, 확인. 아씨, 아까 쐈어.
어쩌저 온다 다시. 총 권총으로 죽이자 권총. <laughs>
나이스.
나.
<laughs> 바로 이제 브랄샷.